전 세계 사람들이 매일 소중한 스물네 시간을 어떻게 보내는지 궁금한 적이 있나요? 이제 곧 알게 되실 겁니다. 시간은 우리 모두를 연결하는 공통의 실과도 같아요. 어디에서 왔든 우리 모두에게는 스물네 시간이라는 동일한 시간이 주어집니다. 하지만 국가와 문화가 다른 사람들은 시간을 보내는 방식이 매우 달라요. 전 세계가 한 사람이라고 상상해 보세요. 그들의 하루는 어떤 모습일까요? 캐나다의 연구원들이 이 질문에 답하고자 했습니다. 연구진은 전 세계 사람들의 평균적인 하루가 어떤 모습인지 알고 싶어 했어요. 그래서 이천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실시된 설문조사를 통해 백삼십 개국 이상의 국가에서 응답을 수집했습니다. 어쨌든 연구원들은 사람들의 일상에 대한 설문조사를 통해 직업과 경제활동에 대한 정보까지 수집했어요. 그렇다면 여러분의 이론은 무엇인가요? 지루한 일하고 자고 반복의 사이클이 될 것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놀랍게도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실제로 우리는 기분을 좋게 하고 건강을 유지하는 데 삼분의 일 이상의 시간을 소비하는 것으로 나타났어요. 연구원들은 이해하기 쉽도록 시간을 네 가지 범주로 단순화했습니다. 첫째, 수면과 휴식 시간입니다. 여기서 특별히 놀라운 건 없죠. 성인의 평균 수면 시간은 하루에 약 아홉 시간입니다. 우리 모두는 이것이 건강한 수면을 위한 표준이라는 걸 알고 있어요. 그런데 생각해보면 수면이 하루의 큰 부분을 차지한다는 사실도 알 수 있습니다. 잠을 자지 않았다면 얼마나 많은 일을 해낼 수 있었을지 <laughs> 상상해보세요. 다음으로 직접적인 인간적 결과가 있습니다. 이 범주에는 개인적으로 우리에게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들이 포함돼요. 여기에는 식사하기, 친구들과 어울리기, 자신을 돌보기, 재밌게 놀기 등의 활동이 포함됩니다. 우리를 기분 좋게 만드는 모든 것들이요. 그뿐만이 아닙니다. 이러한 활동에는 일, 교육, 개인적 성장부터 사교 활동, 티비 시청까지 모든 것이 포함돼요. 연구원들은 우리가 이러한 활동에 매일 아홉 시간 이상을 할애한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하루 중 마법 같은 아홉 시간 사 분 동안 우리는 정말 많은 멋진 일을 합니다. 우선 위생과 몸단장을 통해 자신과 타인을 돌봅니다. 또한 자신의 건강을 돌보고 사랑하는 사람들을 돌보는 등 건강관리에도 시간을 투자해요. 업무, 학교 교육, 학업 및 민간 부문 연구, 운동, 사교, 식사, 취미, 심지어 미디어와의 교류까지 모두 이 멋진 조합의 일부입니다. 이제 이를 좀 더 세분화해 볼게요. 이 시간의 거의 절반인 약 네 시간 육 분은 수동적이고 상호작용적이며 사교적인 활동에 소비돼요. 친구를 만나거나 멋진 책을 읽는다고 생각해보세요. 정말 신나겠죠? 맛있는 식사를 하는데 걸리는 시간은 약 일 점 육 시간입니다. 식사는 우리 몸에 에너지를 공급하고 음식의 경이로움을 즐기는 데 필수적이에요. 배움은 멈추지 않기 때문에 학교와 연구에 또 다른 한 시간이 추가돼요.
흥미로운 점은 국가의 부와 상관없이 보편적으로 행해지는 특정 활동이 있다는 거예요. 위생과 몸단장, 그리고 식사 시간은 저소득 국가와 고소득 국가 모두에서 일관되게 유지되고 있습니다. 생각해보면 당연한 일이죠. 기본적인 과정들이 출신 국가에 상관없이 우리를 하나로 묶어주니까요. 그래도 여전히 멋지죠. 물론 개인과 문화에 따라 차이가 있다는 점을 명심하세요. 사람마다 시간을 보내는 고유한 방식이 있어요. 하지만 전 세계적으로 큰 틀에서 보면 이러한 활동은 상당히 일관되게 유지돼요. 다음으로 조직의 성과가 있습니다. 생산성을 높이고 일을 완수하는 거예요. 여기에는 일하기, 공부하기, 정리하기, 생활 관리하기와 같은 작업이 포함됩니다. 기본적으로 우리의 삶을 원활하게 유지하기 위해 우리가 하는 모든 일이에요. 자세히 살펴봅시다. 조직의 성과에는 장보기, 한 장소에서 다른 장소로 이동하기, 공과금 납부, 정부 서비스 이용, 모든 종류의 행정 업무 처리와 같은 일상적인 활동은 물론 여행과 행정 업무도 포함됩니다. 이는 우리의 삶을 관리하고 실질적인 문제를 처리하는 데 있어 핵심적인 부분이에요. 우리는 평균적으로 하루 중 두 시간 이상을 이러한 중요한 업무에 소비합니다. 자, 여기 흥미로운 사실이 있습니다. 전 세계의 국가와 문화가 다양함에도 불구하고 출퇴근 시간은 놀라울 정도로 비슷한 것으로 나타났어요. 상당한 차이가 있을 것으로 예상했지만 연구팀은 출퇴근 시간이 놀라울 정도로 보편적이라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즉, 우리는 평균적으로 매일 한 장소에서 다른 장소로 이동하는데 약 한 시간을 소비해요. 이 발견은 연구원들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우리 삶의 이 매혹적인 측면을 더 깊이 파헤치기 위한 추가 연구가 이미 진행 중이에요. 여행의 신비와 여행이 우리 일상에 미치는 영향은 지금 이 순간에도 계속 밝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활동이 평범해 보일지라도 우리의 삶을 원활하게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외부 성과가 있습니다. 이 범주는 우리가 주변 세계에 영향을 미치는 활동에 관한 거예요. 여기에는 출퇴근, 경제 참여, 더 큰 그림의 일부가 되는 것과 같은 활동이 포함돼요. 다시 말해 이러한 활동은 우리 외부의 세상의 변화를 일으키는 것을 목표로 하는 활동이에요. 농업과 어업, 음식 준비 및 제공, 채광, 목재 작업, 화석 연료 및 재생에너지 활용, 건물과 인프라 건설 및 유지 관리, 생활 공간 청결 유지, 애완동물과 정원 돌보기, 폐기물 관리 등이 그 예입니다. 우리 주변 세계에 영향을 미치는 모든 것들이 여기에 포함돼요. 여러분은 매일 이 일에 얼마나 많은 시간을 할애한다고 생각하시나요? 연구에 따르면 우리는 일상생활에서 이러한 작업에 무려 세 시간 사 분을 소비한다고 해요.
여기서 흥미로운 점이 있어요. 이러한 활동을 통해 저소득 국가와 고소득 국가 간의 몇 가지 두드러진 차이가 드러나요. 최빈국에서는 사람들이 식량을 재배하고 수집하는데 매일 평균 일 점 오 시간 이상을 소비합니다. 식량 수요를 충족하기 위해 엄청난 양의 노동력이 필요한 거예요. 하지만 국가가 부유해지고 선진화됨에 따라 상황은 달라졌어요. 소득이 가장 높은 국가에서는 하루 평균 오 분 이내에 농사를 짓는다고 해요. 믿어지시나요? 기술과 기계화의 경이로움으로 한 시간 이상을 절약할 수 있어요. 그러니 식량, 원자재, 건설 및 기타 유사한 작업을 제공하는 데 들어가는 도전적인 작업에 대해 감사하자고요. 이 데이터는 또한 우리가 발전하고 산업화가 진행됨에 따라 하루 중 소중한 시간이 늘어난다는 걸 보여줍니다. 우리는 주변 세계를 탐험하고 창조하고 즐길 수 있는 시간이 더 많아졌어요. 시간은 우리의 동맹이 되어 다른 열정과 모험을 추구할 수 있게 해줍니다. 평균적인 인간의 하루는 이렇습니다. 아홉 시간은 잠을 자고 약 아홉 시간 오 분은 자신에게 중요하고 재밌는 일을 하고 약 두 시간은 물건을 정리하고 약 세 시간 오 분은 더 큰 세상에 영향을 미치는 데 소비해요. 꽤 멋지지 않나요? 여러분의 일상과 비교하면 어떤가요? 그런데 연구원들이 연구를 시작했을 때 호주와 뉴질랜드에서 시작하면서 놀라운 결과를 얻었어요. 예를 들어 호주인들은 사교 활동을 좋아한다고 해요. 평균적으로 매일 약 다섯 시간을 사람들과 교류하고 다양한 활동을 즐기는 데 소비해요. 전 세계 평균보다 약간 높은 수치죠. 외출하고 박물관을 탐험하고 스포츠를 관람하고 단순히 친구들과 어울려 노는 것을 좋아합니다. 이 모든 것이 우리 사회 구조의 일부예요. 흥미롭게도 이러한 사회 활동과 지디피가 일치하는 추세는 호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도 마찬가지예요. 이 연구의 수석 저자는 인간이 참여하는 활동과 이러한 활동에 소비하는 시간이 우리 사회와 개인의 행복을 형성한다고 강조해요. 시간이라는 보편적인 개념을 통해 전 세계 및 다양한 시간대의 사람들과 자신을 비교할 수 있다는 점은 놀라운 일이죠. 수면부터 사교 활동까지 전 세계 사람들의 평균 하루와 호주에서의 생활에 대한 몇 가지 흥미로운 인사이트를 알아보세요. 시간은 소중하니까 현명하게 시간을 보내는 방법을 선택하세요. 잠을 자든 친구와 좋은 시간을 보내든 매 순간을 최대한 활용하세요. 호기심을 잃지 말고 계속 탐험하며 일상을 구성하는 다양한 액티비티를 즐겨보세요.